오늘은 로고 만드는 법 알려드릴 건데요. 잠시만요. 여러분, 제가 전에 약속했던 것처럼 로고 만들어, 만드는 법 알려드릴 거예요. 일단 먼저 글씨 팡팡 들어가 주시고, 그 다음에 사진에 글쓰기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시작을 누르는데요. 사진은 선택하시면 안 됩니다. 자, 이것도 제가 만들었던 건데요. 이건 일단 필요가 없고요. 그럼 확인 다시 할게요. 일단 보여드리려고 했죠. 그 다음에 사진 선택하지 마시고 여기서 글상자 이게 이를 선, 연필 모양 요거를 선택해 주세요. 그리고 여기에 영상 어, 두 글자씩 나눠서 써주면 이뻐요. 또 한번 그 연필 모양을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여기다도 위쪽 또 글 눌러주시고요. 로고 또 연필 눌러주시고요. 만들기 이렇게 일일이 안 하고 꾸밀 수도 있는데, 자, 일단 그리고 글씨체에서 이렇게 이런 거는 다 깔 수 있습니다. 어디서 깔는지는 안 말해드릴 거예요. 제 마음입니다. 저는 음, 무슨 글자를 써볼 거냐.
우리 우리 이거 하자.
달콤한 멀, 머핀 이, 이걸 써볼게요. 그럼 이것도 달콤한 머핀, 달콤한 머핀, 달콤한 머핀.
오건주,
자, 이렇게 해서 해주셨으면 영상부터 글씨색, 영상은 파란색으로 할게요.
오건주 저거 하자. 안에 오빠 혼자 한다.
음, 위쪽 로고 만들기 이렇게 해주시고, 배치를 하려면 이게 이렇게 이렇게 해도 되지 안 돼요.
오빠 여기 들어간다.
그러니까 이거 이 버튼 있죠. 이거를 눌러주시면 여기 동그랗게 뜨는데요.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고요. 어, 잠, 잠, 죄송해요. 이쪽 좀 겹치게 해놓으셔도 이뻐요. 로고
숲에서 왔지.
만들기 이렇게
이거 덤바.
배치를 해주시고,
이거 덤바.
그 다음엔 외곽선, 이거는
또 덤바.
맞게 해줘야 되는데
어찌 때리기.
좀 친한, 음, 이렇게 좀 돋보이게 하려면 좀 맞는 것들로 해주셔야 돋보이거든요. 이렇게 영상 위쪽 로고 만들기 효과 안 쓰고요. 애니 안 씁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로고 만들기 끝이고요. 저장을 눌러주시면 돼요. 이 저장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저장 눌렀습니다. 저장되었고요. 한번 볼까요? 그러면 이제 영상을 한번 편집해 볼게요. 영상 편집 시간. 음, 만약에 영참 여기에 한다 하면 어떻게 하냐? 이 요 버튼 있죠? 이걸 누르시고 편집에 들어가셔서 레이어를 눌러줍니다. 이, 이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 다음 이미지 메뉴에 있는 이미지를 눌러주시고요. 거기서 자, 이, 이, 이쪽에 C U T E X T라고 돼 있는데 이거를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이렇게 잘려 있어요. 이렇게 크기를 설정하셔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조절을 해주셔서 이걸 누르면 이렇게 로고가 되고요. 이거 늘리는 방법은 이, 이, 이렇게 그 뭐냐 다시 해볼게요. 클릭 쭉 이 요 끝을 쭉 늘리시면 더 늘려지고요. 크기는 크게 해도 됩니다. 자, 엄청 간단하죠? 이렇게 하, 하, 하는 거예요. 아, 제가 픽스아트로 할 수도 있는데, 아, 제가 또 지우는 게 너무 힘든 거예요. 이 포토샵으로 해도 이쁘고, 이 픽스아트로 원래 하려고 했는데 좀 너무 그래서 글씨팡팡 미니로도 할 수 있으신데, 그거, 그거는 뭔가 크기 조절이 안 되고 글씨체도 없거든요.
누나, 나 여기 올라갈 수 있어.
그래서 저는 글씨팡팡 미니를 편집용으로 쓰지 않고 있고, 어, 오늘 포, 포도액기 영상도 올라갈 건데 거기도 로고를 한번 넣어봤으니까, 어, 근데 로고가 막 거기는 움직이거든요. 어, 갑자기 이야기하니까 좀 그렇나? 어쨌든 이렇게 오늘 영상 마치겠고요. 봄비티비 구독 중이 아니시라면 어떻게 바로 구독 버튼 마구마구 눌러주시고요. 좋아요도 꾹꾹꾹 꾹꾹이 눌러주세요. 그러면 안녕. 아, 그리고 참고로 구독 누를 때 알림도 눌러주시면 매일매일 봄비티비의 새로운 영상이 핸드폰에 띵동 소식이 전달됩니다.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안녕.